뭐 먹어요?
음, 워터.
요구르트 먹어요?
음, 아, 입에 묻었다.
<laughs> 입에 묻었어? 다 먹고 닦으면 돼.
네.
응, 다 먹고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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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현아, 손 빼. 손은, 지, 손은 지지야.
샤프.
새까매.
시감에.
응. 숟가락으로. 됐어?
좀 받아 안 돼.
응.
그거도 뭐야?
깎아. 맛있어? 맛있어? 또. 아. 또. 손! 손 새까매.
시간에?
손 지지야. 도현이가 먹어. 도현이가 숟가락으로 먹어.
음, 응, 응.
안녕한다? 이제? 찰칵 안녕한다? 안녕.
언니 이거.
또, 이따 또 해. 안녕하고.
안녕.
응.